색칠된 부분의 넓이는 요런 요 정사각형의 넓이에서 부채꼴의 넓이를 빼면 되겠죠. 근데 이 정사각형은 이 내접원의 반지름, 요게 지금 한 변의 길이야. 한 변의 길이. 요 저, 내접원의 반지름을 길이를 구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. 넓이를 구하는 방법하고 원 밖에 한 점에서 그은 두 접선의 길이는 같다. 요걸 이용하는 방법하고. 민지 요거 내접원의 반지름 구했어요? 이렇게 구하면 되겠어요. 이분의 일 곱하기 내접원의 반지름 곱하기 이 삼각형의 둘레 이십사가 직각삼각형인 이 삼각형의 넓이 팔 곱하기 육, 사십팔의 반 이십사와 같다. 이렇게 해서 구하면 되겠어요. 양변 이십사로 나누고 이 곱하면 내접원의 반지름은 이 센티미터입니다. 그리고 여러분이 피타고라스 정리 배웠잖아요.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여러분이 피타고라스의 수라는 거에 대해서 배웠거든요. 그때 피타고라스의 수는 피타고라스의 수는 피타고라스 정리를 만족하는 세 개의 자연수, 세 개의 자연수 순서쌍을 말했었거든요. 그때 제일 유명한 게 삼, 사, 오짜리가 있어요. 삼, 사, 오짜리. 그 다음에 오, 십이, 십삼짜리. 그리고 육, 팔, 십짜리 이렇게 있고, 아, 하나가 뭐더라? 팔, 십칠, 십구인가? 뭐 이게 있는데 나는 이건 뭐 잘 못 외우고요. 이거 몰라도 돼요. 근데 얘가 반지름의 길이가 일이고요. 얘가 내접원의 반지름 길이가 일이고 얘가 내접원 반지름 길이가 이예요. 여러분도 아는 거 이거 두 개밖에 없을걸요? 내가 이거 두 개밖에 안 알려줬을 거야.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삼, 사, 오짜리랑 S, S, S 닮음이잖아요. 그러니까 내접원의 반지름 이예요. 이거 외우는 거 어렵지 않잖아. 그죠? 삼, 사, 오하고 오십이, 십삼밖에 모르잖아요, 여러분들요. 그럼 내접원의 반지름 길이가 일 센티미터, 이 센티미터다. 이거 외우는 거 어렵지 않잖아요. 뭐 따로 외워야 될 필요도 없잖아. 기억해 놓으면은 뭐 몇 초 안 걸리고 구할 수 있습니다. 굳이 공식까지도 필요 없어요. 예, 공부를 조금 더 해놓자 이런 얘기죠. 그럼 내접원의 반지름 이 센티미터니까 요 정사각형의 넓이는 사죠, 사. 사. 그 다음에 중심각 구십 도니까 요 부채꼴의 넓이, 이 부채꼴의 넓이는 파이 알 제곱, 파이 알 제곱 곱하기 삼백육십 분의 중심각 구십 도니까 요거다 이 대입하면 사 파이 곱하기 사분의 일 해서 파이죠, 파이. 예. 그래서 사 마이너스 파이가 예, 주어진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됩니다. 민지 이해했어요? 어, 어디 어려워요? 어, 이해했어요? 어렵진 않아요?